천동설이에요. 지동설로 가는 중간 과정이었다라는 거죠, 천동설이. 네.
그러니까 이게 완전 전 단계가 부정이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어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쵸. 네. 뭐 완전 반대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조차도 그 길로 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나의 옵션을 제공한 거니까. 예를 들어 누구도 천체가 회전한다라는 주장을 하지 않았다면 지동설도 나오지 못했을 거고, 어떤 특별한 주장을 하는 분들 덕분에 계속해서 과학은 진리에 접근하는 거죠. 물론 여기서 또 새로운 주장이 나오면은 우리는 또 갈아타야 됩니다. 왜냐? 그것이 좀 더 진리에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과학을 하는 이유가 우리가 틀렸다라는 것을 계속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는 틀렸다. 그러면 맞는 답은 뭘까? 올바른 진리는 뭘까? 계속해서 이제 보정해 나가는 과정. 그러니까 지나간 이론이나 지나간 가설을 틀렸다고 볼 수는 없는 거고, 만약에 그런 것들을 다 잘못됐다 틀렸다 그런 얘기 하지 마라 바보들이다 이렇게 했다면 어떤 과학자도 새로운 이야기를 내지 못했을 것이다. 왜냐? 틀리는 게 너무 무섭거든. 근데 그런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이야기를 하고 그것의 근거를 찾고, 지금의 빅뱅 이론, 빅뱅 이론도 처음에 굉장히 욕을 많이 먹었지만 지금은 정설로 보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조금 더 진리에 가까운. 이게 이제 과학의 핵심 메커니즘이죠.
과학을 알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어느 정도 극복을 할 수 있고 인생에 대한 교훈을 많이 얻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제가 정의한 정의긴 한데, 과학에서의 실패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네.
아.
저는 요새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사실은 요즘에 이제 온라인에서 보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은 무작정 뭐 이건 잘못됐다, 저건 잘못됐다, 저러면 안 된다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근데 무언가가 잘못됐다, 하면 안 된다, 저런 걸 왜 하냐 이런 이야기는 너무 하기 쉬운 얘기예요.
훈수 두는 거.
정말 쉬운 거고, 어려운 건 어떤 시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사회가 계속해서 어떤 새로운 시도에 대해서 누군가가 계속 비난만 하잖아요. 그러면 이 세상에 누구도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을 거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세상이 노잼이 되면서 이 세상은 그냥 몰락입니다.
그쵸. 정체돼 있겠죠.
왜냐면 쉬운 선택이거든. 계속 비난하고 비판하고 훈수 두는 것. 근데 누군가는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하고 그것이 뭔가 또 돌파구를 만들어요. 그것을 우리는 응원하는 분위기로 가야 돼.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시도는 실패했어.
아.
그러면은 훈수 두고 비난하고 욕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도 대단하다. 박수 쳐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음 사람이 또 다른 실패를 해서 또 시도를 하고 또 다른 시도를 해서 실패를 하고 그게 반복되면 어느 순간 성공해요.
너무 멋있다.
네. 근데 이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이게 뭐 넓게는 발사체에 대한 이야기. 누리호 실패했다, 실패했다, 내 세금 날라갔다, 왜 저런 짓을 하냐?
음.
라고 말하는 것보다 1차 발사는 이런 아쉬움이 있었지만 2차 때 우리는 이걸 개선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박수 쳐준다면 결국 우리는 우리의 자체 개발 발사체를 갖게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 누리호가 성공을 했죠. 이 분위기가 달라져야 돼요.
우리는 응원을 해야 됩니다. 이거를 좁게 보면은 정말 사람에게 대하는 말조차도 계속 뭐 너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왜 저런 거래 이런 거 하지 마. 그러다 보면은 모든 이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야.
음.
그럼 세상에 노잼 되는 거야. 에?
음.
야 이거 재미없다 뭐 예능도 교양도 방송도 다 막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되게 많잖아요. 왜 저런 거래. 그냥 뭐 조금 실수했어? 그러면 허허허허 다음에 잘해봐. 그래야지 그들이 새로운 시도를 하고요. 그들이 재밌는 무언가를 보여줄 거고 PD님들, 작가님들, 출연진들 다 무언가를 고민해서 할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전부 다 새로운 시도를 안 하잖아요. 그럼 이거 세상 살겠냐고 지루해서. 네.
아 근데